응, 잘 놀았다. 아빠, 저 이제 자러 갈게요. 응, 나도 너무 재밌게 놀았어. 아빠, 저도 자러 갈게요. 얘들아, 잘 놀았니? 네. 이 시간에 자기 전에 아빠가 너희들을 위해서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 어떤 건데요? 바로 너희를 위한 사랑의 이야기란다. 사랑의 이야기? 한번 들어볼래? 네. 지순아, 코돌아, 하나님이 우리 지순이와 코돌이를 엄청 엄청 사랑하셔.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지순이와 코돌이를 사랑해 주시려고 지순이와 코돌이를 만드셨어. 지순이와 코돌이가 이렇게 예쁘고 멋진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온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 위해서야. 지순이와 코돌이는 하나님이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자녀야. 누구라고? 하나님이 너무 사랑하시는 자녀요. 맞아. 지순이와 코돌이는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자녀야. 지순아, 코돌아, 하나님이 너를 정말 정말 사랑하신다는 것을 언제나 잊지 말고 꼭 기억하렴. 지순이와 코돌이가 이 세상에 뿅 태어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지순이와 코돌이를 사랑해 주시려고 만드셨고 이 세상에 보내주셨다는 것을 언제나 꼭 기억하렴. 네. 그럼 이 시간에는 아빠가 이야기해 주는 거를 우리 지순이와 코돌이가 한번 따라해 볼래? 그래서 아빠가 이야기해 주는 것을 꼭 기억하고 외워줬으면 좋겠어. 할 수 있겠지? 아빠, 저는 머리가 안 좋아서 잘 못해요. 괜찮아. 우리 코돌이가 할 수 있는 데까지 잘 외우면 좋을 것 같고, 그게 못하더라도 아빠가 말해주는 것을 잘 따라와주면 좋을 것 같아. 그럼 아빠를 잘 따라해봐. 아주 먼 옛날 하나님과 사람은 아주 아주 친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죄가 들어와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멀어지게 했어요. 사람과 멀어져 슬퍼진 하나님은 자신의 아들인 예수님을 보내었어요. 쉽지? 아빠 따라서 계속 해보는 거야. 예수님은 죄를 물리쳐 주셨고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로 갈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이렇게 멋진 하나님과 예수님이 오늘 나를, 지순이와 코돌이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고 나도 지순이와 코돌이도 그런 하나님, 예수님이 너무 좋아요. 잘했어. 코돌아, 이제는 혼자 한번 해볼 수 있겠니? 네, 아빠! 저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너가 한번 해보는 거야. 아주 먼 옛날 하나님과 사람은 아주 아주 친했나? 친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죄가 들어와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멀어지게 했어요. 사람과 멀어져 슬퍼진 하나님은 자신의 아들인 예수님을 보내었어요. 예수님은 죄를 물리쳐 주셨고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로 갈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아빠, 저도 할 수 있어요. 우리 지순이도 할 수 있어. 지순이도 한번 해보자. 이번 지순이 차례. 이렇게 멋진 하나님과 예수님이 오늘도 나를 너무너무너무너무 사랑하시고 나도 그런 하나님이 너무 좋아요. 나도 하나님이 너무 좋아요. 잘했어.